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파트너들이 많이 생기고 하고 그러면은 어떻게 관리를 하시나요? 어, 저는 이렇게 파트너들이 생기면은 엄청 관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어떤 커뮤니티에서 그, 어, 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물어봤더니 이런 관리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파트너들이 생기게 되면은 그걸 관리하려고 하지 말고 그것을 자꾸 개입을 하게 되면 본질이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관리보다는 어, 노출을 하기 위해서 신경을 써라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어떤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관리를 하게 되면은 혁신을 할 수가 없대요. 왜냐면은 나의 어떤 개인적인 사심이 들어가기 때문에 절대 혁신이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나를 노출하기 위해서 신경을 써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하면은 그럼 내가 어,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나를 노출을 시킬 수 있을까를 오늘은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한 예로 코카콜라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코카콜라가 어떻게 보면 제품이 좋은 건 아니에요. 사실 따지고 보면 코카콜라가 순 설탕물이거든요. 근데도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팔려나가요. 그리고 막 뭐가 안 좋다 안 좋다 이렇게 하는데도 엄청나게 팔려나가거든요. 결국은 코카콜라에서 뭐 돈을 벌어가지고 전부 다 다 노출에다가 어마어마한 노출에다 신경을 쓰는 거예요. 결국은 어, 제품이 좋든 안 좋든지 간에 어떻게 보면은 노출이 되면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이 코카콜라의 예를 봐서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처럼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은 결국은 어, 노출을 해야 되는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어, 영업에 필요한 뭐가 있다 그러면 그걸 배우러 가고, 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또 뭐 영업에 뭐, 어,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저런 것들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런 거 저런 거를 다 배우러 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보면은 돈도 낭비하고 시간도 낭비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나를 노출시켜라. 그럼 어떻게 하면 노출시킬 것이냐. 노출하기 위해서는 마케팅에 집중을 해야 돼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유튜브나 아니면 블로그나 아니면 인스타나 이런 걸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다시 또 다시 말하면은 나만의 어떤, 어, 뭔가 분신을 남기고 싶다 그러면은 책을 쓰는 건 더 좋겠죠. 근데 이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블로그나 인스타나 이런 것들은 사람들이 요즘 기-, 글을 읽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어, 유튜브를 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 거기다가 플러스 책을 쓰게 되면은 더더욱 좋겠죠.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제가 콜드콜로 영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콜드콜을 해서, 어, 이걸로 한번 책을 써볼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저도, 어, 어차피 한번 사는 인생 뭔가 분신 하나는 남겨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 오늘 여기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게 되네요. 우리는 어, 평범하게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아, 노출에 에, 집중을 하고 또 더 나아가서 내 자신의 어떤 비즈니스에 집중을 하면서 돈을 벌어서 어디다 쓸 것이냐. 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에요. 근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뭐 비즈니스나 이런 걸 해가지고 돈을 벌게 되면 어떻게 해요? 그거를 지키려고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어? 어디 뭐 금이나 주식이나 요즘 뭐 달러가 올라가니까 달러에다 투자를 한다. 사람들이 다 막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아주 정말 큰 부자가 아니고 그냥 뭐 중산층 정도 됐는데 거기에서 나의 어떤 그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뭐 금, 주식 아니면 달러 뭐 어 이런 데다 투자를 해서 과연 돈을 얼마나 많이 벌 수 있을까요? 큰 돈 못 벌어요. 번다 해도 별거 아니죠. 저는 부의 결과가 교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즈니스를 해서 돈을 벌게 되면 결론적으로 내가 노출하기 위해서 신경을 써야 돼요. 그래서 거의 그 부자들은 보면은 나를 노출시키고 마케팅에다 돈을 자꾸 투자를 하는 거예요. 어, 나를 노출시키면서 마케팅에다가 투자를 하게 되면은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나와요. 그래서 그 사람들 안에서 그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러다가 보면 이제 사이클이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찌질찌질하게 여기저기다 조금 조금씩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것보다 이렇게 마케팅에다가 투자를 하고 어, 나를 따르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은 훨씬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죠. 사실 우리가 돈이 많으면은 분산 투자를 해도 돼요. 왜냐면 내가 진짜 부자니까. 그렇지만 사실 평범한 사람들은 진짜 부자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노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나는 과연 어떻게 해서 나를 노출시킬 것이냐. 저는 이것이 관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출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노력해 보시면서 어떻게 하면 나한테 투자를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노출을 많이 해서 정말 어, 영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